네, 안녕하십니까. 양심으로 차량을 판매하는 양심카 딜러, 네, 두 번째로 인사드립니다. 자, 2탄으로 저희들이 소개시켜 드리는데 이번 차량은 어떤 차량이냐면 17년식의 단순 교환 하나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마찬가지로 용도 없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법인, 렌트 뭐 이런 거 이력 싫어하시는 분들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들 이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 EQ900으로서 판매할 수 있는 가격 중에 정말 저렴하게 또 2탄으로 준비해봤다라는 거 영상으로 말씀드렸고요. 1탄도 마찬가지로 정말 저렴하게 판매하는 눈물의 차량이라고 설명드렸는데 그 두 번째 차가 이 차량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설명을 더 드려보도록 할 텐데 외판 상태는 영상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왼쪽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외판부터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 차량은 2017년식입니다. 2017년식에 마찬가지로 오늘 아침에 닦았습니다. 무사고 기준을 가지고 있는 차량으로서요. 앞에 보시게 되면은 스마트 센스 옵션까지 300만원 추가 옵션이 되어 있습니다. 이 스마트 센스는요, 추가적으로 계속 설명을 드리겠지만 앞쪽에 있는 카메라 연동을 통해서 지금 차량 간격을 유지하고요. 레이더 센서를 통해서 마찬가지로 초음파 감지를 또 마찬가지로 하게 됩니다. 그런 부분들이 같이 되기 때문에 차량 간격 유지, 그리고 고속도로에서 뭐 구간 단속 구간 이런 데서 차량이 구간 단속 속도 이상으로 넘어가지 않게 조절을 해주는 굉장히 똑똑한 차량이고요. 차선 유지를 합니다. 차선 유지를 하기 때문에 벗어날 수 있는 차선을 인식을 해서 자기가 안쪽으로 조타를 해주는 그런 똑똑한 기능까지 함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17년식이지만 지금 차량 정말 깨끗합니다. 키로수도 조금 짧고요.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으로 저희들이 가져왔다는 거 설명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영상에서 한번 보여드리면 마찬가지로 굉장히 인기가 많은 차량으로 마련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외판 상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른쪽 보시게 되면 정말 깨끗하죠. 제가 오늘 아침에 또 와서 이렇게 설명을 드렸다시피 닦았습니다. 저희들은 계속해서 관리를 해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도 역시나 저희들이 정말 고객님한테 합리적으로 드릴 수 있는 가격으로 차량을 뭐 산정을 했으니까요. 진짜 괜찮으실 겁니다. 저희들은 마음이 아플지언정 고객님들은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 되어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판매를 하게 될 것 같고요. 자, 안쪽의 옵션들을 제가 들어가서 설명을 드릴 텐데 1탄에서 보여드린 차량과 함께 가성비 특징이 다 마련되어 있습니다. 공통적으로 가성비를 생각하셔야 되겠지만 특징들이 있습니다. 1탄 차량은 뒷좌석 옵션이 많고 이번 차량은 앞좌석 옵션이 더 추가되어 있는 차량이고 자율주행이 포함되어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조금 더 신경을 쓰시면서 비교해 보시는 거 주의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안쪽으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검정색 시트, 굉장히 무난한 차량으로서 소개를 시켜드리는데 일반적으로 그냥 검정색 시트 타고 싶어 하신다 라고 하시면은 굉장히 가격이 괜찮으실 겁니다. 합리적인 가격이고요. 그리고 안쪽에 뭐 옵션들은 아시다시피 EQ900이라면 당연지사하게 가지고 있어야 될 뭐 메모리 시트 이런 부분들은 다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스마트 센스 옵션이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추가 옵션들이 더 들어가 있다는데, 측후방 센서, 차선 유지 시스템까지 함께 들어가 있는 걸로 봐서는 여기 스마트 센스 300만 원짜리 옵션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차량은 안쪽에서 어떤 옵션들이 더 추가되어 있는지는 영상으로 설명드릴 텐데, 이런 부분들을 안쪽에 타서 키로수랑 함께 설명을 같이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안쪽에 들어왔을 때 키로수는 10만 7천입니다. 10만 7천이라서 마찬가지죠. 아까 1탄 차량과 마찬가지로 보증이 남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타실 수 있는 그런 차량으로 이용하시는 게 제일 한 방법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키로수는 키로수 거니와 안쪽에서 나중에 보실 수 있는 옵션들은 다 누리시면서 굉장히 저렴하게 타실 수 있는 그런 EQ900 찾으신다면 대번 이 차량은 마음에 드실 겁니다. 왜냐면 차량이 요즘에는 EQ900들이 값이 막 그렇게 떨어지는 차량들이 아니라는 거 잘 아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형성되어 있는 차량 가격대에서 많이 저렴한 차량이라면 당장에 구매하셔야 되는 그런 조건이라고 설명을 드리고요. 아시죠? EQ900은 안쪽의 옵션들은 기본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대한민국 플래그십 최고 등급의 차량이기 때문에 EQ900이라면 G80과도 또 비교가 되는 그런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마 타보시면 아시겠지만 EQ900은 그냥 운행을 해보시면서 느껴지시는 그런 주행감들, 그리고 이런 품격 있는 세단의 느낌은 그대로 느끼실 수 있으니까 EQ900이 가지고 있는 그런 특색만 아신다면 가성비 측면을 노려보실 만한 그런 차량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항상 들어가 있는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내려오시게 되면 이렇게 항상 말씀드렸지만 메탈로서 감싸져 있는 버튼들, 그리고 무선 충전, 그리고 전자식 기어봉, 오토 홀드, 드라이브 모드 모든 것들 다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내려오시게 되면 DIS 기반으로 통풍 시트, 그리고 열선 시트까지 함께 되는데 이런 것들은 언제든지 바꾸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2단으로 조절되는 핸들, 이런 것들도 함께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랜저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켜고 끄고 하는 그런 버튼밖에 없기 때문에 요즘같이 나오는 차들은 전부 다 2단으로서 세세하게 구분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은 차선 유지 시스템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차 간격 유지할 수 있는 버튼들이 여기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앞차와의 간격, 그리고 시내에서 타실 때 정차되는 것과 동시에 출발하실 때까지 그것까지 함께 이용하실 수 있는 똑똑한 반자율 주행 기능 느껴보시길 바라겠고요. 요거는 또 운행해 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이 차량 EQ900이 가질 수 있는 그런 품격이다. 그리고 럭셔리지만 가질 수 있는 품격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안쪽의 가죽들은 정말 너무나 깨끗하죠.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관리 상태, 양심카에서 판매하는 차들은 관리 상태 매우 훌륭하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고요. 뭐 뒤쪽도 마찬가지겠지만 그래도 영상으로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뒷좌석으로 한번 넘어가 봐서 한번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자리에 문을 열었을 때 느낌입니다. 무난하죠? 무난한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아무래도 옵션이 뒷좌석에 들어가 있지 않다 보니까 이렇게 깔끔한 상태를 그대로 나타내고 있는데, 가장 눈에 크게 들어오는 장점은 어떤 거냐면 가죽의 상태입니다. 가죽의 질, 그리고 안쪽의 관리 상태를 설명을 드릴 수 있겠는데, 뭐 17년식이라고 그래가지고 뭐 많이 떨어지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타시기에는 정말로 좋은 차량이고요. 뭐 G80을 구매하시는 가격으로 EQ900을 구매하실 수 있다면 저는 당연히 EQ900을 사셔야 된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 한번 비교해 보시는 거 나쁜 선택 전혀 아니실 거라고 생각하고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앞좌석과의 간격을 한번 보십시오. 공간은 진짜 넓습니다. 왜냐면 제가 앞좌석을 그렇게 공간을 넓게 둔 건 아니지만 이렇게 공간 자체가 정말 많이 남아 있고요. 요거는 뒷좌석을 타보시면 느끼실 겁니다. 그냥 일반 그랜저, 뭐 G80 보다도 현저하게 많이 차이 나는 그러한 공간들 때문에 많이 이용을 하시고요. 그리고 뒷좌석은 말씀드렸죠. 항상 1, 2, 3, 3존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공조장치 함께 들어가 있기 때문에 따로 조절하실 수 있는 이런 패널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돌리시면 바람세기, 온도 조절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뒷좌석에 컴포트가 없기 때문에 통풍 시트는 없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3존의 공조장치 따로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그냥 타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혼자 타신다 라고 기준을 삼으시거나 아니면 두 분이서 타신다고 하신다면 사실 이 정도의 옵션만으로도 충분히 EQ900을 타보시기에는 정말 너무 좋은 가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면 G80 가격이기 때문이죠. 네, 2탄으로 준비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가성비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의 눈에는 피눈물이 날지 모르겠지만 고객님들에게는 항상 기분 좋게 웃으면서 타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희들 양심카 뭐 판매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지만 이렇게 간혹 가다가 한두 세대 정도는 이렇게 마진을 포기를 하는 정도가 아닌 거의 마이너스를 보고 판매하는 경우들이 간혹 판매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차량들도 마찬가지로 그 기회에 노려보시길 바라겠고요. EQ900이라 하면 감가 보전이 정말 잘 된 차량입니다. 신차에서 중고차로 넘어갈 때 가치 감가가 많이 일어나는 차량이기 때문에 나중에 타시다가 판매하셔도 굉장히 혜택을 많이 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저희들 마지막으로 정리하는 영상 가격까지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어떠셨습니까? 저희들이 양심카 2탄으로 준비한 정말 특가 차량 2탄 거의 이벤트입니다. 이벤트로 또 준비를 해봤는데 이번 차량도 역시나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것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용해 보시는 고객님들이 매우 만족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는 아니지만 무사고 기준 단순 교환 하나 있는 차량으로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용도 없는 차량으로 타시길 원하시는 분들은 연락 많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차량의 상태 그런 영상을 통해서 확인하셨겠지만 조금 더 궁금하신 사항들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을 드리도록 하고요. 판매하는 가격 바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심카 판매하는 가격은 3,490만 원, 1탄과 동일하게 판매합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의 차량 3천만 원 초반대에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으로서 한번 이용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저희들은 정말 저렴하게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에 판매한다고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정말 상담을 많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들 2탄도 영상을 마무리하고 돌아올 3탄도 있거든요. 3탄도 한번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